네, 깔때기 타임이 돌아왔습니다.
네, 깔때기 타임이 돌아왔습니다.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바로 시작합니다.
<laughs> 예.
네, 네, 네.
뒤에도 보이지만 매번 아낌없이 예, 후원을, 후원을 해주고 계신 예, 아산나눔재단 마루 일팔공, 마루 삼육공, 예, 정남희 이사님, 예, 광명진 매니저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네. 아낌없는, 예, 후원을 해주고 계신, 네, 아산나눔재단 마루 삼육공, 네, 이사님, 네, 황진 매니저님, 네, 네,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 공간, 네, 네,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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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캡스톤 파트너스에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또 이 공간을 매, 매번 제공해 해주고 계신, 예, 오늘 어, 진행은 못하셨지만, 예, 캡스톤 송은강 대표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네.
아, 오늘, 어, 이게 열띤 논의의 장이 되는 것 같은데요.
아, 네, 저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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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아, 그 제가 그냥 뭐 이미 여기 블록체인에 관심 있는 분들이 이거 지금 라이브로도 보고, 라이브도 거의 삼십 명까지 보고 계시고, 그 다음에 다, 이미 다 아실 거라서 굳이 그렇게 소개할 필요는 없지만, 그 사실 이제 대표님이 아까 초, 초반에 잠깐 말씀 주셨는데, 디사이퍼를 음.
네. 아, 그렇죠. 예. 예.
어떻게 보면 만드신 분이자 디사이퍼, 네, 출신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 디사이퍼가 어, 뭐 우리나라에서는 그 대학생분들이 가장 블록체인에 막 그 정말 그냥 적극적인 관심을 가지고 자발적으로 조직한 서울대의 블록체인 연구 뭐 동호회, 동호회 혹은
초대 회장이잖아요. 예. 네. 네. 동호회.
네.
네.
연구회였고, 거기서 아까 말씀드린 아무런 그런 뭐 사심이나 사적 이익 없이 그냥 블록체인의 근본에 대해서 굉장히 치열한 토론과 논의를 많이 했던 집단이거든요, 거의.
그렇죠.
네, 그래서 거기 그러니까 디사이퍼 출신에서 뭐 한 일 년, 예,
광, 광신도 같은.
네.
일 년 이상 활동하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그냥 그 우리나라 블록체인 업계에서 top of top급에 이르는
예. 예.
네.
건데, 네,
그리고 다 퍼져 있죠.
네.
그거를 이제 초반에 반석을 다지고
많이 퍼져 있죠. 블록체인 업계. 네.
네.
이끌으셨던 분이기 때문에 사실, 예, 어떻게 보면 이제 슈퍼블록이 앞으로 어떤 행보를 할 거냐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다.
그렇죠. 네.
그리고 디사이퍼가 이제 그런 곳이다라는 거를, 예, 들으시는 분들한테 좀 설명을 드리고,
음. 음.
네.
예, 이 부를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디사이퍼 얘기만 하면 또 이게 하불이, 하불이, 하불이 아니라 쿠, 쿠불.
네. 네.
쿠불.
쿠불이 또 하될 수 있어.
구불, 구불. 아, 네.
아.
하불이 왜 나오냐?
예, 구불, 염불. 아니, 왜,
아,
<laughs> 하불, 하불은 뭐.
왜, 하불, 하불은 뭔가요? 네. 네, 네, 네.
아, 이게 불체드가 이렇게
예, 예, 그쵸,
예.
많아가지고.
그쵸. 네.
예, 쿠불.
예.
고려대 블록체인 동, 동아, 동아리도,
네, 네,
네.
아, 훌륭하죠.
네. 예, 거기
그렇죠.
좋은, 예,
멤버도 또
예.
멤버도 들어가 있고,
합류해서 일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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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른 데들도 있는데 제가 잘 몰라서, 예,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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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laughs> 네.
네, 그리고 또 뭐 추가 질문이 아까 주신 거 외에도 이 관악산 산신령님께서 굉장히 많은 질문을 주셨는데 사실 뭐 다 모아서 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예. 네.
그, 그 뭐 심도 있는 질문들이 많이 있었으니까 제가 그냥 전체적으로 좀 모아서 질문을 추가로 드리는 걸로 하고요.
네.
그래서 대표님의 이제 말씀을 들어보니까 아까 충분히 역량 있는 팀이고, 그 다음에 이제 가야 되는 로드맵이 굉장히 길긴 하지만 단계별로 나눠서 간다.
네네.
네.
그리고 그거에 있어서 논리적 근거라든지 아까 논문적 검증 이런 것까지 됐기 때문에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굉장히 아, 기대가 되는 팀이라는 거는 뭐 너무 자명한 사실인 것 같고요.
예.
근데 이제 그냥 좀 구체적으로 하나 더 질문 드리면, 근데 대부분 이 컨셉과 아이디어를 만들었을 때 그걸 실행해서 소위 말하는 라이브 버전이 나왔을 때는 예측하지 못하는 일들이 많아서 실제로 그거에 대한 어려움을 되게 처했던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냥 뭐 편하게 말씀드리자면 어 그래도 뭐 국내에서 그런 서비스를 가장 잘한다고 하는 카카오 쪽에서 만들었던 클레이튼 같은 경우도 어 지금 잘하고 계시지만 일부 이제 뭐 노드 밸런싱을 맞추는 문제라든지 실제로 그 라이브 버전에서 이제 블록 생성이 중단되는 이슈라든지 이런 게 뭐 클레이튼 쪽에서도 그리고 뭐 이더리움 쪽에서도 굉장히 많이 있었거든요.
네.
그런 거에 대한 우려 사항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슈퍼블록에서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후발주자로 시작하시면서 그런 어 경험, 노하우 이런 것들은 지금 많이 갖추셨다고 보긴 어려울 것 같거든요.
예. 예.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대응하실 생각이신가요?
네. 우선은 첫 번째로는 mainnet 관련된 논문들이 사실 모르시겠지만 되게 많이 나와 있어요.
음,
논문 블록 생성 타임이 왜 이래야 되는가, 블록 크기가 왜 이 정도가 돼야 되는가, 그런 것에 대한 논리적 근거들이 다 있거든요.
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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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그런 근거들에 맞춰가지고 체인을 설계하되, 그래도 말씀하신 대로 이제 장애들이 생길 수 있, 있는데 그런 것들은 보통 어떻게 하냐면은 저희도 그걸 따라갈 건데 testnet을 만든 다음에 테스트를 좀 거쳐요.
음, 네, 네, 네,
거기서 validator나 참여자들을 미리 끌어들입니다.
네,
그래가지고 마치 게임으로 치면은 베타 테스트처럼 그 참여자들끼리 베타 테스트를 하고 거기서 만들어진 자산을 그대로 mainnet으로 가져가요. 네.
음,
네.
네. 그런 식으로 좀 인센티브를 줘가지고 testnet에서 이제 뭐 테스트를 할 수 있도록 해주고, mainnet이 라이브된 이후에 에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모든 건 저희가 개발할 수는 없거든요.
네, 네,
저희는 초기 개발사이지 사실 mainnet이 라이브, 라이브된 이후에는 저희는 주 이제 거버넌스의 어떤 어, 가장 최대 거버넌스를 가지고 있는, 맞죠, 리드, 리더지 사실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
네, 네, 리드 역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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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거를 도와줄 커뮤니티를 키워야 됩니다. 사실은 오픈 소스로 풀어야 되고, 이 오픈 소스 코드에 대한 이제 이해를 좀 시켜서 많은 참여자, 마-, 많은 개발자들이 여기로 들어올 수 있도록 만들어줘서 그런 에러 상황이 발생했을 때 혹은 발생하기 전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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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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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거를 좀 개발해주고 이제 개선시켜줄 사람들을 많이 구해야 하겠죠.
음, 네, 네, 네.
네. 그래서
네. 그러면 이제 그렇게 이제 어떤 그 이론적 근거 같은 거는 후발 주자이기 때문에 더 탄탄히 준비해서 뭐 할 수 있다.
예. 예. 예.
요걸로 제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아까 그 이제 뭐 그 블록 프로듀서나 validator를 좀 나누는 이런 측면 얘기 주셨는데, 그러면 지-, 지금 슈퍼블록이 생각하시는 뭐 소위 말하는 아까 잠깐 정의도 해주셨는데 합의 알고리즘은 어떻게 뭐 만들고 유지할 것이다.
네. 네. 네.
이런 것들은 좀 정의된 바가 있을까요?
예. 네. 우선 저희는 노드가 되게 많잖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블록 인터벌이 짧으면 안 돼요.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합의 알고리즘에서 블록이 만들어지고 나서 모든 노드에게 동기화가 되고 난 이후에 새로운 블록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이게 안 되면은 블록이 계속 포크가 됩니다.
네.
음,
그건 단일한 상태를 유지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그렇죠.
블록체인이 유지될 수가 없어요.
네.
어, 네, 그래서 이제 인터벌을 너무, 너무 짧게 하면 안 돼요.
네.
저희가 몇 개의 노드가 만들어질지 예상을 좀 해야 되고, 이제 이거에 맞춰서 인터벌을 정해야 되고요.
네. 네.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전체 노드의 구십 퍼센트의 노드에 블록이 전파될 때까지 새로운 블록이 나오면 안 된다 라는 이제 정, 그런 이론적 근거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시뮬레이션 해가지고 좀 보수적으로 인터벌을 잡을 필요가 있어요.
음. 네.
그래서 그렇게 체인을 설계를 할 거고요.
네.
네. 블록 크기도 당연히 이제 전파가 되려면 이게 크면 또 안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정의를 할 거고, 그래서 합의 알고리즘 같은 경우는 원래는 저희 피오에스로 가고 싶었어요.
네, 네, 네. 네, 네.
사실 퓨어 피오에스가 되면 일반 유저가 노드를 돌리면서 블록을 만들 수도 있게 되는 건데, 근-, 근데 현재 돌아가는 피오에스들을 보면은 제대로 돌아가는 게 하나도 없어요.
네. 그쵸. 네, 그러실 것 같은데, 네.
네. 다들 좀 기형적인 형태로 돌아가고 있거든요.
네,
제대로 돌아가고 있는 건 다 디피오에스란 말이죠.
그쵸.
그래서
그렇죠.
디피오에스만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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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아직까지는 조금 어렵고, 이더리움 이 점 영이 나오게 되면 피오에스, 퓨어 피오에스가 나올 수도 있지만, 저희가 지금 개발하는 시점에서 저희가 집중하는 feature는 합의 알고리즘 아니기 때문에,
네. 네. 네.
음,
저희가 집중하는 feature는 lightweight client와 cross-chain 쪽이기 때문에 음. 그쪽은 남이 만들어 놓은 걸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제 디피오에스로 가되 조금 변형시켜 가지고 저희에 맞는 쪽으로 데이터 계층을 나눠 가지고 producer validator를 나눠서 가는 게 이제 저희 합의 알고리즘이고, 음.
네. 음. 네. 네. 네.
궁극적으로는 피오에스로 전환하는 게 저희도 목표입니다.
네. 네. 그러면 네. 초기에는 뭐 디피오에스 방식이 기본이 될 거고 나중에는 그냥 피오에스 방식이 점점 더 자연스럽게 전파될 수 있는 것까지로 예, 만들어 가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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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까요?
네.
그리고 그 앞에 또 나왔던 질문들과 그거 연결해서 결국 그러면 이제 슈퍼블록이 만드는 이 mainnet이 어떻게 더 아까 성장하고 할 거냐 해서 이제 대표님이 주신 대답은 아, 그 어떤 그 이제 커뮤니티를 확장하는 거는 어떤 것이든 올라와도 좋고 어떤 앱이든 늘어나면 좋다고 하셨는데 저는 사실 그냥 딱 들으면서는 그냥 비즈니스적으로 느낀 거는 어 약간 그 웹 이 점 영 혹은 일 점 영 세대에 준해서 얘기하자면 독립형 블로그 말씀하시는 느낌이 들었어요.
네. 예. 예. 네. 예. 음.
그러니까 아까 음.
음.
개인이 개인 피씨에서 마치 내가 그 노드를 직접 띄워서 하는 거는 그냥 독립형 컨텐츠 생산 혹은 독립형 기사를 만들 수 있고, 근데 그게 사람들에게 어 가치를 전달해 주는 거기 때문에 이거 충분히 의미 있다라고 하면 거기에 이제 사람들이 모이게 되는 거고, 그러면 <clears throat> 추가로 돌아갈 수 있는 부분이 될 것 같거든요.
음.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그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그 슈퍼블록에서 아까 어떤 뎁이 올라와도 좋다고 하셨지만 그게 예를 들면 뭐 아까 컨텐츠나 이런 것들이 많아져서 커뮤니티가 커지길 바라시는 건지 아니면 그게 게임이 됐든 금융이 됐든 어떤 특정 목적을 하는 커뮤니티가 커지기를 바라시는 건지 그래도 조금의 방향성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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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거를 좀 힌트를 주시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저희는 지금 많은 mainnet들이 되게 불안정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dApp들이 많이 멈추고 셧다운되고 해킹 당하고 하는데 되게 안정적인 mainnet을 만들어서 지금 이더리움이 그런 역할을 하고 있죠.
네.
하지만 비싸기 때문에 못 쓰잖아요.
그렇죠. 가스비가 너무 높아서, 네.
예, 그 자리를 저희가 대체하고 싶은 게 사실 좀 큽니다.
음.
그래서 되게 안정적인 탄탄한 기본 레이어로서 기능을 하고 그 위에 올라가는 앱들은 그런 안정적인 곳에서 기능을 하는 앱들이 올라가면 좋겠고 주로 금융 어플리케이션이 되겠죠.
음. 음.
네, 예, 예,
기본적으로는, 네, 네. 그럼,
네, 뭐 좀 <clears throat> 가벼운 질문 하나.
예,
그 뭐 웹쓰리하고 그러면서 엔에프티가 작년에 광풍을 불었잖아요.
예, 네,
지금은 약간 예, 주춤한 단계인데 어떻게 발전할 것 같으세요?
네.
엔에프티 시장은?
엔에프티, 예. 엔에프티 시장이 저도 처음에 이해를 잘 못했었는데,
네.
아, 대표님마저 이해 못하는 거 저희가 어떻겠습니까?
예. 예, <laughs>
이게 힘듭니다.
아, 전
네.
아이, 대표님들.
아, 네.
이해해요.
죄, 죄, 죄송합니다.
저 엔에프티 일 점 일이도 주고 하나 샀어요.
제가 이해를 못하네요. 네. 그러게요. 네. 네, 지난주에 하나 사셔가지고,
네.
예.
네, 근본을 갖추셨습니다. 네, 네.
제가 이번에 올해 이월에 덴버에 다녀왔거든요.
네.
덴버에 이더 덴버라고 하는 행사가 있었고 거기서 스피커로 선정이 돼가지고 이제 스피, 그 스피치를 하고
네. 오.
네.
왔는데 거기서 제가 이제 스피치만 하러 간 건 아닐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네.
비즈니스적으로 사람들 좀 만나고
그렇죠. 네.
네.
하려고 갔는데 사실 그냥 동양인의 입장에서 아무것도 없는 사람인데 한국에서나 뭐 인지도가 있지 왜 미국 가가지고 말을 하기 너무 힘든 거예요.
음. 네, 네, 네. 네. 음.
붙잡고 얘기해야 되고 막 이제 막 엄청 유창하지 않은 영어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어떤 사람이 비에이와이씨 티를 입고 있는 겁니다.
네, 네. 네.
비에이와이씨 후드티를 입고 다니니까 그냥 말 걸어요.
네, 네.
오, 어디서 만났냐?
네.
뭐 갖고 있냐?
어.
그리고 비에이와이씨 파티에 그냥 가요.
네.
가가지고 거기서 사람들 만나는 거예요.
네.
그런 걸 보니까 아, 이, 이 엔에프티가 일종의 이너 서클을 만들어주는 그런 수단이자 그런 곳에서 이제 뭐랄까 내 편을 만드는 그런 수단이 될 수 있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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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비즈니스적으로 하나 갖고 있으면 어느 meetup을 가든지 나는 주목받을 수 있고 거기서 네, 사람들이 나한테 말 걸어주고
네. 음. 네.
프로파일이니까.
네,
네.
예.
그런 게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플-, 뭐 플로어 프라이스가 뭐 한 삼, 사억 하는데 음.
음.
비즈니스적으로 회사가 하나 들고 있어도 괜찮겠다는 생각했어요.
네.
제가 그거 들고 다니면서 이제 meetup에 가면은 인싸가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가치가 있구나라는 걸 처음 느끼게 됐고, 그래서 그 이너서클을 만드는 측면에서 엔에프티가 발전을 계속 할 것 같은데,
음.
음.
근데 이게 엔에프티들이 비에이와이씨는 성공을 했지만 사실 많은 엔에프티들은 그게 좀 그런 부분에서 이제 지속성을 갖기가 좀 어려운 경우들이 있거든요.
네.
네.
토큰 세일을 하고 난 다음에는 계속해서 뭔가 해줘야 되는데 이미 돈은 벌었고 해줄 이유는 사-,
네. 음. 네.
네.
그렇죠.
딱히 없고 그런 경우들이 많아서
네. 네.
음.
그런 거를 좀 대신해 주려고 하는 서비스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서비스가 나와가지고 엔에프티가 지속적으로 이걸 갖고 있으면 이게 나의 아이덴티티가, 아이덴티티가 되고 이너서클에 들어갈 수 있는 수단이 되고 한다면 그런 쪽으로 발전을 이제 좀 잘 시킬 수 있는 방법들이 나오게 되면은 많이 발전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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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타버스 안에서도 과시용으로 쓰긴 하겠죠.
네.
예.
네.
그런 비유하시다.
그렇죠.
네.
저는 섭덕을 갖고 있는데.
네.
예.
네.
<laughs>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좋은 거 하나 가지고 계시다고 그래.
아, 예. 아,
<laughs>
네,
이- 이런 식으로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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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쓰인다니까요? 예.
아, 근데 말씀하신 좀 그건 있는 것 같아요.
아, 예. 네.
저도 뭐 엔에프티를 그래도 블록체인 사업을 했었고 한
예.
네.
사람이어서 당연히 샀어야 되는데 되게 부끄러운 얘기지만 저 아직 하나도 안 샀거든요.
예.
그래서 예, 예, 이해하는 것과 사는 것이 되게 다른 거고 그게 허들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에 준해서
사보세요. 예. 예.
네.
대표님이 잘 말씀을 주신 것 같고요. 그러면 그 이제 비슷한 수준의 또 그냥 쉬운 질문 혹은 견해를 여쭙는 질문으로 그 이제 최근에 이제 엔에프티가 되게 핫하고 하여튼 뭐 작년을
네.
음.
했던 키워드는 뭐 디파이라고 하면 이 crypto 금융 혹은 DeFi라는 부분이 아까 그 이제 또 디사이퍼라는 아예 그 블록체인을 순수하게 연구하는 그, 그 연구회도 하셨으니까 그런 측면에서 보면 지금의 실제 뭐 젊은 층 이십 대 뭐 삼십 대에 진입하셨다고 했지만 이십 대 분들의 기준에서 보면 그 그냥 금융의 개념 혹은 돈의 개념 이런 걸 어떻게 보시는지, 그리고 아, 아까 이미 테라를 설명해 주셔서 또 안 좋게 보시는 쪽에서는 이십 퍼센트 이자율을 지켜낼 수 있는 게 이론적으로 가능한 거냐, 그게 뭐 세게 얘기하면 도대체 그 폰지나 어, 피라밋과 다른 게 뭐냐, 그리고 똑같이 테라런이 일어나면 혹은
네. 음. 네. 네. 음. 네. 예. 예. 네.
그러니까 뱅크런, 뱅크런
루나런이 일어나면 뱅크런이 일어나듯이
음, 음, 음.
일어나면,
예.
일어나면 결국은 지급 준비율을 백 퍼센트로 갖추고 있지 않으면 백 퍼센트 안 갖추고 있는 은행이 안 망하는 이유는 뒤에 정부가 백업해서 지급 보증을 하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그 중앙화된 금융업계의 근본이 또 있으신 분들은 굉장히 신랄하게도 얘기하시거든요.
음. 네. 예. 예.
그럼
그리고 그 예치형 스테이블 코인이
예.
네.
아닌, 예치, 예치형 스테이블 코인 측에서는
네.
예.
알고리즘 방식은 리스크가 너무 크다라고 쓰,
그 궁극적으로 무너진다.
음.
네.
그 겨- 계속 공격하거든요.
네.
예.
예.
그냥 그래서 또 하나 더 말씀드리면, 그래서 저희 우리 모두 예측하지 못했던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일어나고 러시아 화폐가 근본 있는 화폐에서 근본 없는 화폐가 국가 간에도 일어나는데, 이런 부분에 대한 챌린지 혹은 우려사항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아, 너무 큰
예.
예. 근데 예를 들면 그, 근데 그, 이제
질문이다.
예.
그런 부분들을 젊은 이십 대층
네.
음.
혹은 젊은 층에서는 어떤 방식으로 보고 있는지 혹은 그냥 가감없이 뭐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얘기해 주셔도 좋을
예.
네.
네, 알겠습니다.
것 같습니다.
어, 우선 첫 번째 질문 같은 경우 둘로 나눌 수 있는 것 같은데, 첫
네. 네.
네.
번째로 돈을 어떻게 보냐, 코인을 어떻게 생각하냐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어, 블록체인에서 나오는 코인은 인터넷상의 돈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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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최초에 돈이 나오게 됐을 때 왜 나왔냐를 살펴보면 우리가 자급자족을 하다가 분업이 더 효율적이라는 걸 알게 돼서 분업을 하, 하니까 잉여 생산물이 나오게 됐고, 이 잉여 생산물을 교환하다 보니까 불편해가지고 만든 게 돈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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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결국 뭐든 이제 사실 얘는 가치가 없지만 교환 가치를 가지, 가지도록 만들어가지고 어떤 교환을 쉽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준 건데, 그게 발전해서 이제 지금의 돈이 된 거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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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터넷상에선 이걸 할 수 있는 게 사실 마땅치 않았다는 거죠.
음.
인터넷상에서 우리가 잉여 자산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 이 잉여 생산물에 대한 가치를 저장할 수 있는 수단이 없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돈이 될 수는 있지만 인터넷상에서는 사실 결제만 됐지 우리가 돈의 형태로 가지고 얘를 가지고 이동하고 <clears throat> 하는 게 되게 자유롭지 못했단 말이죠.
그렇죠. 네. 자산의 이동이 어려웠죠. 네.
네. 그리고 이게 다 현금, 그 원화 뭐 이런 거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어떤 우리가 가치를 생산해 냈을 때 얘 가치를 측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되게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교환이 어려웠다면 코인이라고 하는 거는 그런 가치에 대해서 어 너가 어떤 일을 했으면 그것에 대해서 일 코인을 줄게.
음.
근데 이 코인이 마켓에서 가격이 결정이 될 거야 라고 하게 되면은 가치 저장이 쉬워지는 거예요.
음. 네.
네. 그럼 결국 우리가 인터넷상에서 일을 하고 나서, 혹은 꼭 노동이 아니라도 돼요.
음.
뭐 어떤 내 프로그램 일을 해요.
음.
그런 것에 대해서 만들어내는 가치에 대해서 저장할 수 있는 수단이 만들어진 거고, 이게 만들어졌으니 우리, 우리는 이제부터 인터넷상에서 내가 원하는 가치를 저장할 수 있는 수단이 생긴 거고요.
네. 음.
그것도 globally 생긴 거죠.
네.
그래서 앞으로는 이걸 많이 교환하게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그래서 미국을 보면은 제가 많이 하고 다니는 얘기긴 한데 십 대, 이십 대 친구들이 되게 돈을 많이 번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네. 음.
코인을 가지고.
네. 그렇죠.
네, 이 친구들이 돈을 많이 벌었으니까 뭘 하냐면은 보통은 대학에 가가지고 뭐, 뭐 보통이라고 하면 좀 그럴 수 있겠다.
네, 네, 네.
예, 뭐 대학을 가거나 혹은 직업을 가져가지고 돈을 버는 사회 진출의 그 나이 자체가 사실 좀 늦긴 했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사실
네.
네.
저희는.
네.
근데 이미 그때부터 본인이 원하는 걸 만들어내서 인터넷상에서 뭘 해보자 라는 친구들이 좀 많았어요.
음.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결국 이 가치를 이해를 하면 우리가 인터넷상에서 뭔가를 할 때 뭐 우리가 이, 지금까지는 현실에서 돈을 벌어야, 벌어야 했기 때문에 현실에서 돈을 벌려면 나이가 좀 들어야 돼요.
음.
근데 인터넷상에서 돈을 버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거든요. 가장 쉬운 예로는 초등학생도 메이플 스토리를 해가지고 아이템을 얻어서 아이템 매니아에 팔아요. 이런 게 가능하다는 얘기죠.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걸 가능하게 하는 수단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가치를 담을지에 대한, 대한 결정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되게 좋은 수단이 생겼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네.
두 번째 질문 같은 경우는 되게 크고 어, 광의의 질문이긴 한데, 어, 그 테라 앵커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게 있죠.
네, 네, 네.
이십 퍼센트를 유지할 수 있, 있냐? 당연히 없죠. 그래서 이거를 위해서 이제 루나가 폭락했을 경우는 당연히 모든 게 무너지는 시스템이고, 네.
네, 네.
그래서 이걸 막기 위해서 도권이 계속해서 이제 비트코인을 사고 있고,
네.
네, 비트코인 사서 좀 몇 주 전에 올랐던,
예,
네.
예, 예, 예.
예, 이유가. 네.
그렇게 해가지고 루나와 비트 담보를 하는 스테이블 코인, 예,
네. 비율을 점점 높이, 네, 높이는, 네.
음.
네, 그런 식으로 많은 시도가 좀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보면 돈이라고 하는 게 결국 어떻게 볼 수 있냐면은, 이건 제가 이천십팔, 이천십팔 년에 서울대학교 경제학과의 김영식 교수님께서 하신 말씀인데, 뭐라고 하셨냐면은 그분이 화폐를 전공하신 분이에요.
네. 네.
세상에는 내재 가치가 없는데 교환 가치를 가지는 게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수집품이고 하나는 화폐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네.
그래서 세상에 있는 모든 내재 가치가 없는데 교환 가치를 가지는 것들은 수집품과 화폐 사이에 어딘가에 위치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스펙트럼 상에서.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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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걸 가르는 게 뭐냐? 수집품과 화폐의 차이는 뭐냐면 커뮤니티가 작으면 수집품인 거예요.
네.
크면 화폐인 거예요.
네.
그래서 뭐 포켓몬 띠부띠부실 요즘에 다시 유행하고 있는데,
네. 네, 네. 제가 열심히 사, 사기도 하고 팔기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laughs> 네.
중고나라에서 제일 많이 거래가
예.
예.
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중고나라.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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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한테 의미가 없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네, 저는 엄청 좋아하는데 애 때문에.
<laughs> 예, 예,
네, 네.
그거는 수집품이죠.
예, 예,
네.
네.
수집품이죠.
네.
커뮤니티가 작죠.
네.
네.
화폐는 커뮤니티가 커요.
네.
국가 단위의 커뮤니티인 거죠. 그래서 결국 우리가 코인을 만들어냈을 때 이 가치를 어, 지킬 수 있는 방법, 이 가치를 계속해서 이제 확장시킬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커뮤니티의 크기를 늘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뭐 코인을 써가, 써가지고 커뮤니티 확장을 시키고 계속해서 그, 그분을 키우고 해커톤을 하고 공모전을 하고 하는 게
네.
네.
다 그 커뮤니티를 키우기 위함이거든요.
네.
다들 그래가지고 되게 호혜적으로 참여자들을 이제 끌어모으고 하는 작업들을 하게 되는 건데, 결국 이제 커뮤니티의 크기를 키우는 게 되게 중요하고, 이미 커뮤니티의 크기가 큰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망하기 되게 어렵다.
네.
네.
비트코인 커뮤니티는 우크-, 우크라이나보다 커요.
네.
네.
아유,
그러게요. 네.
예.
네.
웬만한 나라 지디피
네.
예.
뛰어넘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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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그런 게 되게 중요하다.
음, 음.
그리고 빛, 아, 블록체인을 이용하면은 커뮤니티가 작아도 사실 마켓을 만들어낼 수가 있고
음.
음.
이거를 큰 커뮤니티에 노출시킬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러면은 커뮤니티가 작아도 충분히 가치를 우리가 담-, 담보할 수 있는 거죠.
음.
네.
네.
그리고 참여자들도 전 띠부띠부실에 관심이 없지만 띠부띠부실을 사고 싶은 생각도 없어요.
네. 네.
근데 투자할 수 있다 라고 하면 투자할 거예요.
네. 네.
네. 그런 수단이 생기는 거다, 거다 보니까 되게 이 씬 이 자체가 되게 재밌게 돌아갈 거다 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알겠습니다.
네.
예.
이거 특히 밤을 새서 계속
네, 해도 끝이 없을 것
예.
얘기를 듣고 싶은 마음은
같은데, 네.
예.
드는데, 예.
네, 네.
아, 근데 너무 어려운 질문들을 주셔가지고, 예.
네, 아, 아니요. 뭐, 저, 저, 정말 우문현답을 해주고
예.
예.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게, 예, 저는, 네, 너무 재밌게 잘 듣고 있어요.
예. 네.
그리고, 예, 네,
송은강 대표님 아프셨는데, 어, 그,
예.
올리셨어요. 그,
어, 너무 그, 그 대표님께서 이거 저, 저를
네.
예.
포함한 대표라고 하시는 건지는 모르겠으나, <laughs> 네.
네, 네, 네. 예, 요, 요 대표님을 얘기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블록체인에 대한 이해와 깊이가 정말 크다라는, 아, 이 질문을 잘해서 그런 건데, 맞죠?
네, 예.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송 대표님이, 예, 지금 라이브로 듣고 계시다는 거를, 네, 이렇게 의견을 주셨습니다.
아, 네. 아, 또, 의견, <laughs> 예,
송 대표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저희가 질문 잘한 것도 있잖아요.
네.
예, 네.
네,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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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이제 좀 마무리를 그럼 해봐야 될 것
네, 마무리를 해야 될 건데,
예.
같은데, 예.
저기, 홍 대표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저는 뭐 아시겠지만 제가 사실 그 블록체인 일을 실제 하기도 했었고, 뭐 최, 최종적으로 아주 좋은 결과를 내진 못했지만 그 진행을 하면서, 그리고 이 쫄투는 그 계속 그동안 이제 이렇게 어떻게 보면 그냥 뭐 재능을 저도 기부하는 측면에서 계속 진행하면서 몇 번 되게 이렇게 감정이 이렇게
음.
음.
올라오는 경험이 있었거든요. 특히 이제 블록체인 쪽에서는
음.
네.
뭐 블록체인에 여러분들이 나와서 너무 다 감동적이었지만 특히 이제 완전히 그 이제 새로운 그 도시, 새로운 국가를 건설하겠다고 하신 너-, 넌스의 하시은 대표님,
네. 네.
네.
그 다음에 예, 블록체인이 새로운 어떤 그 미래의 투자 수단 플러스 알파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얘기해 주신 게 뭐 김서준 대표님이었고, 어, 오늘 저는 그, 그, 그 김재윤 대표님 편을 들으면서 어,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저도 이제 사, 사십 대 후반에서 이제 오십 대가 돼가고 있어서 어떻게 보면 이제 고정적인 사고를 벗어날 수 없는 나이대로 가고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런데 그게 어, 그동안의 경험을 통해서 되게 확신에 찬 얘기들로 하게 되는데 그게 과연 맞는 것이냐에 대한 그냥 내적 질문을 다시 해보게 되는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대표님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그냥 블록체인이 좋아서 연구하는 디사이퍼의 순수파에서 아, 이거를 실제 사업 혹은 규모 있는 서비스로 만들어 보겠다는 걸 생각하시고 법인화해서 지금 이제 서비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대표님도 내적 변화와 갈등은 여러 가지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다만 그 정신과 마음을 유지하면서도 이걸 사업적으로 어떻게 보여줄 거냐가 마치 우리가 그 블록체인의 트릴레마 얘기하는
음. 네.
네.
것처럼 여기서도 이제 비슷한 부분이 있을 텐데요.
네. 예.
그 과정 속에서 그동안 했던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해답을 잘 찾아가고 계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이런 도전은 그 결과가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정말 가치 있는 도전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블록체인 쪽에서는 사실 아까 저게 근본이 있는 거야? 저거 사기 아니야? 저거 scam 아니야?
음.
라는 여러 얘기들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쫄투에서 소개해드린 이런 좋은 팀 혹은 좋은 예,
네, 그렇죠.
음.
그, 그 법인들은 실제로 그 다음 스텝을 만들기 위한 진지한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음.
그런 측면에서 제가 뭐 투자사는 아니지만 정말 예, 슈퍼블록의 네, 블록을 하나라도 획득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네, 끝나고 나서 제가 어떻게든 포섭을 해서라도 네, 확, 획득해야 되지
<laughs>
네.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런 측면에서 실제 지금 새롭게 어, 출발하는 블록체인 팀이 어떤 가능성을 보고 계신지를 오늘 들을 수 있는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이 대표님은 그동안 뭐 다 또 최근까지 업계에 계셨던 네, 선배로서 얘기해 주신다면 네.
네, 어, 네. 아, 저는 그 mainnet을 대기업이 아니라 개인이
예.
네.
예.
스타트업이 도전해서 전 세계적인 mainnet을 만든다는 그 자체만 해도 일단
네.
예.
뛰어나고요.
네.
근데 그걸 만들 수 있는 역량이 있을까
네.
음.
없을까 봤을 때 요 그 팀에 모여있는 멤버들이 젊고 블록체인에 정말
음. 네.
음.
빠져서 미친 그런, 그런 크루들만 다 모은 것 같아요.
네. 예.
음.
그게 이삼십 명 지금 모았잖아요.
네.
뭐 fundraising에서 더 키워나가겠지만
예.
이미 훌륭한 분들을 네.
예.
좋은 사람 초기에 그 팀 빌딩을 잘했고 거기에 자력처럼 좋은 사람들을 끌어들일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물론 대기업에서 그 mainnet 만들면서 대기업의 역할은 또 따로 있거든요.
음. 네.
메신저 뭐 플랫폼 그 양대 회사가 하고 있지만 쉬운 메신저 플랫폼을 활용한 뭐 뭔가 그것도 있겠지만 그냥 바닥에서 새로 만들어서 구축해서 이 생태계를 만들어 간다면 그것도 충분히 의미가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고 하시는 거 적극적으로 정말 돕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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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감사합니다.
예, 포기하지 마시고,
네. 예.
네.
왜냐면 이게 mainnet이 되게 힘들어요.
네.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리고 testnet 뻑 잘 나요.
네, 네. 예.
<clears throat>
음.
네.
예, 그걸 다시 하드 포크 쳐서 mainnet 하더라도 뻑도 잘 나요.
네.
그리고 체인 계속 업데이트하면서 mainnet 업데이트 할 때마다 그 사이에 그, 그,
네.
예.
그, 그 프로토콜 연결하는 코인을 또 만들거든요.
네.
예, 이게 발행되는 코인은 아니지만 그 코인을 어떻게 할 거며 수수료 체계를 어떻게 짤 거며 노드는 얼마 정도 분산을 시킬
네. 네. 네.
이제 네.
거며 할 게 태산이거든요.
네. 그런 거 할 때 불러달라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예.
아,
아, 그건 아니고,
조언해 드리니까 네. 네, 네, 네.
예.
네, 그런 역경들을
네.
네, 잘.
잘 극복하실 거라고 믿고 잘, 잘 극복해서 정말 그 전 세계 내놔도 부끄럽지 않는 mainnet을 꼭 만들어내시길, 예,
네. 네. 네.
네.
열심히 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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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대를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뭐 출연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 하고 싶은 말씀 한마디 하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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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최종 출연 소감, 그다음에 뭐 마지막 뭐, 뭐 슈퍼블록의 오 년 뒤, 십 년 뒤 미래 포부 뭐 이런 거 예, 해주시고 마무리
예. 네. 예. 네.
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슈퍼블록은 뭐 아마 잘 되겠죠.
네.
그래서 크게 걱정은 안 하고 있고,
네,
어, 네.
음,
그것보다 이제 한국의 블록체인 씬이 사실 대표님들도 이제 다 같이 이천십팔 년 뭐 이때부터 이제 붐이 왔을 때부터 이제 많이 봐보면 많이 죽었다가 이제 다시 살아나는
음. 겪었, 네. 네.
네, 네.
분위기이긴 한데 여전히 한국에서 한국이 사실 dominance를 좀 가져가려고 하다가 잃어버렸고, 네,
네. 못 가져가죠. 맞습니다.
잃어버렸죠.
음.
미국이 가져가고 있잖아요.
네.
근데 보면 사실 한국에 많은 스타트업들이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저희가 블록체인 사업이라고 하는 건 독점적인 사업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경쟁자들이랑 경쟁을 하기보다는 협력을 하는 편이 훨씬 게임 이론적으로 좋은 상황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회사들을 저는 뭐 아직 제가 성공하진 않았지만 적극적으로 돕고 싶고 뭔가 같이 해서 한국의 블록체인 씬을 좀 많이 키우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런 컨텐츠 같은 것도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말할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그런 분들이랑 같이 잘 만들어 가고 싶어요.
네. 네.
그래서 한국이 뭐 제 한국의 애국심이 엄청 큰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저희가 미국에 갔을 때 비에이와이씨 없으면 무시당, 무시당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저희가 좀 커뮤니티의 파워를 가져서 저희 커뮤니티에서 뭔가 좀 해볼 수 있는 게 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이 씬에 뛰어들기 좀 두렵다라고 하시면은 뭐 저를 찾아오셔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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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희가 다 같이, 네, 대표님도 계시고 하니까 좀 잘, 잘 키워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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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오늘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